칠십오 년에 장소의 논리라는 작품입니다. 이 작가가 어, 땅바닥을 손가락으로 가리키면서 저기라고 부릅니다. 그리고 이제 바로 그 자기가 가리켰던 지점의 주위에다가 어, 연-, 동그라미를 그리고 어, 그 안으로 걸어 들어가서 여기라고 부르고, 그리고 나서는 그 원 밖으로 나, 나와서 그 원을 가리키면서 저기라고 부릅니다. 이게 뭐 결국은 여기가 되기도 하고, 같은 지점이 여기가 되기도 하고 저기가 되기도 하고 거기가 되기도 하는 이런 것을 들여, 어, 보여줌으로써 언어라는 것이 우리가 어, 세상을 가리키는 어, 도구인데 그것이 얼마나 자의적인가 하는 것을 어, 드러내 보여주는 어, 대단히 개념적인 예, 그 퍼포먼스 행위입니다. 이분들이 이 당시에 이런 식의 작업을 하게 되는 데는 어, 언어학, 또 그 현상학, 뭐 이런 그 서구의 철학적인 어, 사상에 대한 공부가 어, 중요한 영향을 주었다고 어, 이야기되고 있습니다.